저희는 꿈을 꿀 수가 있었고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지금 당장의 평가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지만 향후 앞으로 한 오 년 뒤에 재평가가 분명히 이루어질 자전거 네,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네, 엔진 십일의 체즈 에디션. 제가 체즈 에디션을 판매하기 전에 체즈를 만났어요, 실제로. 어, 뭐랄까 그 느낌이 성공한 자전거 덕후가 된 게 아닌가. 그리고 막 사인도 받고 막 기념 촬영도 막 하고 이러고 왔는데, 사실 제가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픽시를 시작을 해서 추운 겨울에 한 요맘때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간 굉장히 오랫동안 자전거를 타왔던 거죠. 그때만큼은 저희의 영웅이었습니다. 사실 저희는 그들을 보면서 자라왔고 픽시라는 문화를 네, 느끼고 체험하고 했었으니까 저희는 꿈을 꿀 수가 있었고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체즈 인터뷰 팔월에 있었던 킹 오브 트랙도 영상 지금 편집 중이니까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야기하는 크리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steady한 모델이고 오랫동안 제품이 발표가 되면서 부분적인 변경이 있었던 제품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Black and white지만 굉장히 단조롭지만 단조롭지 않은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게 유성을 표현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하늘에 좀 떠져 있는 별들을 이런 느낌? 네, 이런 것들이 체즈가 메신저를 하면서 그 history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고 데칼들로 마무리를 했는데, 신비롭지만 쉽게 볼 수 없는 좀 unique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나체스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문구, 화살표, 화살촉 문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들어가 있고, 단순히 콜라보를 해서 탄다라기보다는 좀 의미 있는 작품을 느껴보시는 것도 되게 좀 신비로운 느낌이실 거예요. Live fast, die old. 이거는 이런 뜻이라고 해요. 빨리 살면서도 늙어서 죽고 싶어요. 저에게 이 곡은 미친 듯이 살고 빠르고 느슨하게 살지만 건강하고 똑똑해져서 오래 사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Ride fast, take chance. 이것은 바로 경주입니다. 당신은 빠르게 달리고 이기고 싶다면 위험을 감수해야 된다. Always cool. 아까 보셨던 데칼, 자전거를 타는 것만으로 쿨할 수는 없으니 당신의 스타일과 어울리는 방식 모든 면에서 쿨해야 된다. 슈레더즈, 메시에스에프에서 자전거 메신저로 일했던 사람입니다. Dodge Death Daily, 자전거 메신저로 일하면서 이런 일을 했을 때 생계를 위해 자동차를 피했으며 매일 죽음을 피하며 달러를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로 안전을 기원하는 뭐 그런 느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얘기 듣기로는 글로벌에서 삼백 대, 그리고 한국에 들어와 있는 대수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들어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픽시 scene에서 굉장히 새로운 콜라보레이션이 뭐랄까요? 느슨해진 픽시 scene을 타이트하게 확 잡아준 제품이지 않을까.